아.
하하하하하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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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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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이네님 왜 오늘 시작부터가 뭔데?
잘 들려요? 피크 안 뜨죠? 죄송합니다.
오늘 나 혼자 보드게임 할 뻔했다는 것임.
아, 저희 오늘 닌텐도로 월드와이드 게임스라고 템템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내기도 하자고 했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소원권 걸기로 했습니다.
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템템님이 소소하게 소원권 하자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 소소한 소원권 이러고 알겠다고 했는데 어, 잠깐만, 소원권은 소소하지 않은 것 같은데?
왜요? 소소한데?
<laughs>
아니 막 일억방 이런 거 안 했잖아. <laughs>
그걸 누가 해요?
아니 완전 소소하구만. 이거 책상 치는 거 조심.
아, 넵.
연습 게임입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우다당당당당당.
<laughs>
아, 근데 원래 볼링을 잘 몰라가지고 일단
저도요. 어, 아니, 어이? 어, 잠깐만. 금지, 금지!
<laughs>
연습 금지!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하지? 잠깐만! 와!
우후! 어, 저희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템템님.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나는 왜 안 나가냐고. 이게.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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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이거.
와, 스핀 걸렸다.
잠깐만, 잠깐만.
완전 대박 잘하시는데?
볼링으로 따라와 실제 한 말.
볼링으로 따라와. 네?
그러니까 볼링으로 따라오라 그랬는데. 아, 템템님이 아닌가?
아니, 얘가 왜 자꾸 뒤에서 나가냐고!
<laughs> 더 젠틀 스트라이커 탬탬버린.
이게 뭐냐고! 진짜로.
후. 자.
조심하세요. 본 힘 개방합니다, 바로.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이렌님도 솔직히 한 번만 도랑가죠. 와! 안 돼!
스트라이크! 아니, 나 왜 잘해? 와, 육십삼 점 대 삼십 점이다. <laughs>
멘탈 공격하지 마세요. 안 물어봤는데 갑자기 뭐지? 어, 왜 안 나가냐고! 가라고, 이 바보 멍청아!
둠칫 둠칫 둠칫. 오!
아, 아, 진짜 힘들어.
축하해요.
아, 으아, 안 돼!
스트라이크! <laughs>
가라고요. 아, 왜 이렇게 사, 뭐야!
바빴나 보다. 갑자기 바쁜 일이 생각났나 보다.
자, 아,
오! 볼링핀은 탬탬버린을 슬프게 하지 않으려고 버텼다.
아! 뭘 버텨, 나 쟤랑 유대감 쌓은 게 없는데. 왜 하다? 아이, 점수 차이가 이게. 난가 누구지?
아!
아, 이런. 진짜. 언제? 씨, 언제야?
와! 와! <laughs> <laughs>
아! 초집중! 말 걸지 마세요. 아! 제발 예고해주세요.
탬탬님도 하나 둘 셋 하고 쏴줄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오!
이게 하니까 되긴 하네.
한 번만.
죽었다. 이느님도 영 점 박을 생각하세요. 절대 허용 안 할 거니까는.
알겠습니다.
응. 던질까 말까.
와! <laughs> 어? 어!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이네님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
파, 파스타예요. 아! <laughs>
아이네님 그럼 어제 점심은 뭐 드셨어요?
안 궁금하잖아! 아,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해주기로 했잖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저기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탬탬님.
하나, 둘, 셋! 어이, 왜?
탬탬님!
<laughs> 화났다, 화났다. 아이네 화났다.
이, 이, 복수할 거야? 하나, 여덟.
아, 안 나는데. 아우! 여덟은 뭐야?
<laughs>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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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네!
<laughs> 아, 저거 느리게 놓는 거 진짜 개킹받음.
스르르르.
저거 뭐임. 아, 어깨 운동. 아우, 아이고, 자. <laughs> 와.
싸움 수준 실화냐?
자, 행사! 우후! 아하!
이네님, 이네님.
에?
이거 아쉽다, 조금. 삼 판 이 선 조금 짜친다. 오 판 삼 선? 오 판 삼 선?
에?
오 판 삼 선?
<laughs>
솔직히 재밌죠? 오 판 삼 선?
어, 근데 탬탬님 근데 있잖아요.
오 판 삼 선?
제가 왜요? <laughs> 탬탬님에게 뭐든지 시킬 수 있는 소원권이 나에게!
소원권 한 장 더 걸고 해야지.
<laughs> 아, 소원권을 한 장 더 걸어요?
<laughs> 한 장 더 걸고?
<laughs> 아, 근데 저희가 굉장히 여러 게임을 해가지고 이겼는데 소원권 한 장이랑 좀 이게 급이 좀 안 맞지 않나.
아, 아, 좀 그런가? 아, 그런가? 그러면
일단 애교 한번 하면 저와 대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장권? 오케이! 그럼 입장권 구매할게요, 구매할게요.
오!
아, 뭘 해야 되지?
쟤 재밌겠다.
오므라이스?
와, 오므라이스 좋지. 아, 오므라이스 맛있지. 내가 만들지만 않으면 남들 만든 건 다 맛있더라고.
어, 이네님 거 보고 배울까요?
아, 아니죠.
아, 이거 느낌을 모르는데 괜찮나?
아, 그 거기 시청자분들이 네, 영상 링크를 드릴 겁니다.
네. 아, 근데 이거는 이네님 버전이라 안 되는데.
<laughs> 아, 제 링크를 왜 주세요?
오이시크 나레 기타! 이걸 어떻게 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저도 저거 한 다음에 멘탈 나갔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한 거야? <clears throat> 밑에 잠깐만. 미 밑에 때문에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ミラクルキュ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 비싸네 입장권. 이래. 진짜 이번엔 안 봐줘요 진짜. 진짜.
아, 안 봐줬던 것 같은데 아까도.
아야? 봐준 거임.
아까도 안 봐줘요.
아니 이네님 진짜 어이없다. 내가 봐줬다는데. 제가
<laughs> 둘이 절교 컨텐츠 하는 거예요.
제가 봐줬다고요. 제가. 어 저거 내가 어 진짜 표정.
알겠습니다.
<laughs>
어? 저 멈췄어요.
어 램법 안 돼요. 아무리 진다고 해서.
아니 아니 안 뽑았어요. 안 뽑았어.
와 이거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 이건 진짜 비매너 행동 진짜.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진짜 안 뽑았어요.
와. 아니 이래는 이건 추하잖아 진짜.
<laughs> 아니 램보
그럼 이렇게 해요.
아.
애교하면 무승부 해줄게요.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
아.
솔직히 입장권 내야겠지?
아니 아, 아 막판 막판 가 가 가야 가 가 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네님 방 시청자 여러분 듣고 싶은 거 빨리빨리 뭐 생각해보죠. 어? 아니면 진짜 그거 부르실래요? 마루 쫑긋 마루 총총 마루 덥석. 그리고 심지어 마루를 이내로 바꾸는 거야.
아 미쳤나봐 진짜로.
바로 개사해서.
<laughs> 아니 짧은 다리 파다닥 이거 뭔데?
<laughs> 이내 총총 이내 덥석이 왜? 왜 안 되냐고.
<laughs> 저기 저희 대숙부분들 다 나가주실래요? <laughs>
아잉네님 저 녹화 켰어요.
녹화 왜 켜? 키지 마. 응응응응응 응응. <laughs> 아 이거 끌지 마. 질질 끌지 마. 오케이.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후! 자. 이내 쿵쿵 이내 쫑긋 이내 덥석 <laughs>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이내 풀짝 이내 까딱 이내 꿀깍 총총총총총 템템을 따라가요. 아, 짧은 다리 파다닥 진짜 죽여버리고.
우와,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박수 치지 마!
와, 딱딱딱딱딱딱딱딱.
박수 치지 마!
너무 잘했잖아. 너무 어울리잖아. 짧은 다리 파다닥. 스스 스스 일추 스스 일추 스스.
<laughs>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어, 어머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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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썩었다 이거. <laughs>
저기요! 혹시 그냥 질걸 애교 왜 함?
포기하지 마요.
<laughs>
어, 이네님을 포기하지 말라고 오 친구들이 잔뜩 와줬어요.
어, 진작 나오지 이 새끼야! 지금 끼 나와가지고 뭐 어쩌라고!
<laughs> 어, 화내서 돌아갔어요.
<laughs>
<laughs> 어, 오 친구들 두 명 했는데.
아 백오십팔이야!
백오십팔! 레전드! 아, 근데 좀 질투난다. 일부러 백오십팔을 어떻게 뛰었어? 어떻게 했지? 아, 진짜 방송 잘한다. 와, 역시 짧은 다리 파다닥.
같은 키잖아! 같은 키잖아!
오늘 진짜 너무 알찬 하루였다. 그쵸, 이네님? 그러면은 이네님 짧은 다리 파다닥 해서 쉬러 가시고 <laughs> 저는 걸어갈게요.
네네네.
이네님 안녕히 가세요.
그만해! <laughs> 그러면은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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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탬탬님 남아있다. 아.
<laughs> 뭐 하는데?
아. <laughs> 아니, 저쪽 방송에 보이고 있었잖아. <laughs>
왜 나 먹고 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